자, 오늘은 25,000mAh 쿡테크 보조 배터리 가져왔습니다. 이 다양한 기기와 고속 충전을 위한 보조 배터리인데 단일 포트 최대 140W 고속 충전이 가능하고 멀티 포트로는 210W 출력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고출력이 필요한 노트북, 태블릿 등 다양한 기기에 충전이 가능합니다. 제가 진짜 보조 배터리 좋아하거든요. 큰 보조 배터리부터 작은 보조 배터리까지 여러 가지를 사용해오고 있습니다. 보조 배터리는 용량도 모두 다르지만 충전 속도도 모두 다릅니다. 아이폰, 갤럭시, 그러니까 스마트폰을 충전하기 위해서는 25W에서 40W 정도면 사실 충분하거든요. 근데 제가 가진 애플 맥북 M1 프로 충전은 140W 충전 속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고출력이 필요한 다양한 기기들까지 충전할 수 있는 쿡테크 20 파워뱅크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투명한 패키지에 담겨 있습니다. 디자인 심플하고 안쪽이 보이니까 힙하면서도 뭔가 독특합니다. 케이블도 구성품에 있는데 케이블은 240W 충전이 가능한 C타입 고속 충전 케이블입니다. 이 밖에 설명서, 보관 파우치가 있습니다. 쿠팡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 측면에 보시면 기내 반입이 가능하다라고 적혀 있고 여러 안전인증 마크들이 있고 KC 인증을 받았습니다. 우측면에는 25,000mAh 최대 210W 적혀 있고 하단부는 홈이 파져 있어서 세워서 충전이 가능합니다. 이 포트는 3개인데 2개는 USB-C 타입, 1개는 USB-A 타입입니다. 정면 LED 창이 있고 아래 버튼이 하나 있어요. 그 아래로 투명으로 배터리가 보이고 세로로 길게 LED indicator가 있습니다. 이게 충전할 때는 아래쪽으로 나간다고 표현이 되고 보조 배터리가 충전될 때는 위로 올라가면서 들어간다고 직관적으로 표현이 됩니다. 이 보조 배터리를 충전하는 속도도 빠른데 초반에는 92W 속도로 충전이 되고 중반에는 50W, 후반부에서는 40W로 충전되다가 95% 이상 넘어갔을 때 한 17W, 14W 정도 속도로 충전을 했습니다. 10분 만에 20%, 그리고 1시간 만에 77%를 충전했고요. 완충은 1시간 56분 만에 됐습니다. 굉장히 빠른 속도로 충전이 되고 스마트폰 충전 속도도 갤럭시 S24 울트라 충전은 5000mAh인데 30분 충전하면 68% 내외고 3회 완충 충분히 가능하고 30% 더 충전할 수 있는 정도고요. 아이폰 15 프로 맥스는 4422mAh인데 30분 충전했을 때 56%로 충전되고 3회 완충 가능합니다. 제가 사용해보면서 좋았던 점, 장점 몇 가지 말씀드려볼게요. 첫 번째, 충전 상태 확인입니다. 1.54인치 TFT 컬러 스크린입니다. 필요한 정보는 모두 표시가 됩니다. In and out 표시가 있죠. 1번 포트, 2번 포트, USB-A 포트로 확인이 가능해요. 지금 몇 퍼센트 남았는지 소수점 두 자리까지 확인 가능하고 몇 시간 충전이 가능한지 확인이 가능해서 좋더라고요. 충전하면서 충전 속도가 조금씩 바뀌기 때문에 이게 완전 정확한 시간은 아닙니다. 이 충전 속도도 소수점 첫 번째까지 표시가 됩니다.
버튼을 한번 누르면 입출력 파워를 그대로 보여줍니다. 아래 보시면은 파워, 전류, 전압 순으로 확인 가능해요. 그리고 스크린을 끈 상태에서도 충전이 가능하도록 설정이 가능해요. 요거를 끄면은 스크린도 꺼지고 아래쪽에 충전되는 LED indicator도 같이 꺼집니다. 버튼 한번 누르면 바로 확인이 가능하고 조금 있으면 스크린이 꺼집니다. 자, 두 번째 충전 속도입니다. 이 보조 배터리 하면 역시 충전 속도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잠깐만 충전을 해도 대부분의 전자기기가 80%까지는 고속 충전이 됩니다. 웬만한 스마트폰들은 최대 속도로 충전이 가능하고 단일 포트 최대 140W 고속 충전이 가능하니까 노트북, 태블릿 충전 충분합니다. 이 멀티포트로는 최대 210W 출력이 가능한데 세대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 1번 포트 140W, 2번 포트 60W, 그리고 USB-A 타입에서는 30W 속도로 충전이 가능해요. 자, 세 번째는 호환성입니다. 웬만한 기기는 모두 충전이 다 됩니다. 노트북, 스마트폰, 액션캠, 드론 등등 거의 다 충전이 됩니다. 그리고 저전력 모드가 가능한데 버튼을 두 번 딱딱 누르면 저전력 모드로 바뀝니다. 저전력 충전이 필요한 제품들은 고전력으로 충전하면 충전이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 블루투스, 이어폰, 애플워치, 스마트워치 등 저전력으로 충전되는 제품들은 안전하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멀티탭이랑 충전기를 들고 다니지 않아도 카페나 야외에서 기기들을 충전할 때 굉장히 좋더라고요. 카페에서 콘센트 없는 곳도 많고 야외에서는 특히 이 충전이 불가능한데 얘만 들고 다니면 됩니다. 자, 네 번째 기내 반입입니다. 이 보조 배터리 100Wc 아래는 기내 반입이 가능합니다. 부치는 짐, 위탁 수화물로는 안 되고요. 이 항공사의 승인이 필요 없습니다. 쿡테크 파워뱅크도 보시면은 이 배터리 에너지가 정격 88Wc, 전용 90Wc라서 이 항공사 승인 필요 없이 기내 반입이 가능해요. 혹시나 짐 검사하다가 배터리 용량 좀 보자 하면은 바깥쪽에 표시된 거, 요거 비행기 표시되어 있는 거 바로 보여주기만 하면 통과되겠죠. 다섯 번째는 안전장치입니다. 이 배터리 사고가 걱정될 수 있는데 과충전, 과방전, 과열방지, 온도 보호 등 이 9가지의 안전장치가 있어서 일단 안심이 되는데 이 분당 3000회 정도로 온도 감지를 한다고 해요. 뭐 아무튼 안전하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또 제품에 이상이 있으면 18개월 AS가 가능해서 좋습니다. 무게입니다. 제품 무게가 측정을 해보니까 이 가벼운 휴대용으로 들고 다니기에는 좀 묵직하죠. 정말 가볍게 들고 다니려면은 이 제품은 목적에 맞지 않습니다. 5000mAh, 1000mAh 이렇게 작은 거 들고 다니셔야 됩니다. 여기 보이시는 4구짜리 멀티탭이 680g입니다. 근데 이 부피 차이를 보면 확실히 이 쿡테크 파워뱅크가 확실히 컴팩트한 게 보이죠. 또 맥북 충전기가 360g입니다. 멀티탭 충전기까지 들고 다닐 필요 없이 이 쿡테크만 들고 다니면 되니까 자주 들고 다니게 되더라고요. 자, 제가 한 2주 넘게 사용을 했는데 굉장히 만족하면서 사용했습니다. 보조 배터리 유목민이었는데 당분간은 이걸로 정착할 것 같습니다. 다양한 보조 배터리 제품을 사용해보고 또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이 있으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 비디오로 찾아뵙죠. 또 만나요. 안녕!